총선 족집게 엄경영, 여전히 국민의힘 과반 예측. 한국경제신문이 의뢰하여 피엠아이가 실시해온 여론조사 공표가 돌연 중단된 가운데 국민의힘 강세를 예측했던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장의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다. 엄 소장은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의 백팔십 석을 정확히 예측해 엄문어 월드컵 성패 적중률이 높았던 문어의 비유라는 별명을 얻은 바 있다. 엄 소장은 이일 한경닷컴과 통화에서 야권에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나타난 최근 여론조사 결과들과 관련해 진보가 과다 표집될 가능성이 있다며 여전히 국민의힘이 과반 의석을 차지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고 밝혔다. 엄 소장은 각종 여론조사가 국민의힘에 너무 안 좋게 나오고 조국 혁신당 바람이 세게 불고 있다면서도 저는 주요 격전지에서 대체로 국민의힘이 승리할 거라고 본다고 설명했다. 특히 격전지로 꼽히는 한강벨트나 충청벨트, 낙동강벨트에서 국민의힘 승리를 전망했다. 엄 소장은 지난달 십사일에도 와이티엔 라디오 신율의 뉴스 정면승부에 출연해 국민의힘이 백칠십 석, 더불어민주당이 백이십 석을 예측했었다. 엄 소장의 이러한 이십이 대 총선 예측은 선거 여론조사를 규제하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여심위와 한국경제신문이 의뢰해 피엠아이가 시행해온 총선 여론조사 결과 발표를 사실상 중단시키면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전화 면접이나 자동응답 시스템 에이알에스 등을 통한 기존 선거 여론조사와 달리 모바일 웹 조사 방식으로 진행한 한경 피엠아이 여론조사에서 일부 지역구의 경우 국민의힘에 유리한 결과가 나와 화제가 됐기 때문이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강성 지지자를 중심으로 여심위에 기존에 없던 방식을 왜 허용했냐는 항의가 빗발쳤고 여심위는 한경 피엠아이 여론조사 공표를 금지했다.
여심위는 여론조사가 행정동별로 균일하게 안배됐다는 점을 증명하려면 피조사자의 동단위 데이터를 제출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피엠아이는 동단위 정보는 표본을 제공하는 통신사만 접근할 수 있고 제삼자에게 제공할 경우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라고 설명했다. 동단위로 순차적으로 설문을 시행해 조사 기준을 넘으면 참여를 막아 응답자 분포를 관리하는 것이 피엠아이의 구조다. 환경 여론조사에 선진국에서 자주 쓰는 방식 의미 있다. 엄 소장은 이번 사태에 대해 저도 옛날에 여론조사 기관을 운영하며 웹조사 방식을 많이 사용하기도 했다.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서 자주 쓰는 방식이라며 피엠아이가 구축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없다면 바람직한 조사 방식 중에 하나라고 지적했다. 그는 전화 면접이나 에이알에스를 주로 이용하는 우리나라 여론조사 방식에 대해서는 심각한 문제 중 하나가 조사 당시에 정치 사회 분위기를 너무 민감하게 포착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특히 이번 총선은 바람이 많이 불었다. 지난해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민주당 바람, 올 일월엔 한동훈 바람, 이월엔 이준석 이낙연 바람, 삼월에는 조국 바람이 불었다며 실제 판세를 제대로 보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많은 바람이 불었고 정치 사회적 쟁점이 많았다며 이런 관점에서 보면 전화 면접조사나 에이알에스 조사가 정확하다고 보기 어렵다고 조목조목 따졌다. 엄 소장은 이번 총선 중에 민주당 강성지지층의 여론조사 영향력이 완전히 극대화된 상황이라는 점도 지적했다. 그는 대략 민주당 강성지지층을 천만 명까지 본다면서 이 사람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며 진보가 과다 표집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다. 전통적으로 보수세가 강한 부산이나 경남 지역에서 진보 이념이라고 응답하는 비율이 높은 것은 이러한 사실을 반증한다고 설명했다. 엄 소장은 이런 면에서 한경 피엠아이가 실시한 모바일 웹 조사 방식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본다고 부연했다. 결과적으로 엄 소장은 이번 총선 결과에 대해 국민의힘 백오십 석, 민주당 백삼십 석, 조국 혁신당 십 석 안팎, 기타 정당 십 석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